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TV입니다. 4월 1일부로 이제 무비자 격리 없이 이제 뭐 말레이시아 들어오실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 이제 구독자, 시청자분들, 애독자분들한테 연락이 와요. 카톡. 뭐 제 카톡 아이디 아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오셔가지고 뭐 미용실에서 이제 일 좀 하고 싶습니다. 언제든지 오세요, 여러분. 오시면은 저는 월급은 안 드려요. 공유 미용실 개념으로 갑니다. 오시면 한 60%, 매출의 60% 드려요. 굉장히 많이 드리는 겁니다. 보통 일반 미용실에 들어가셔가지고 일하시면 많이 줘야 40%, 50% 줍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애독자분들한테는 그 본인 매출의 60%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기술이 있으셔야 되겠죠. 기술 없으면 손님을 못 밀어드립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장난감 TV님, 우리 곤감자님인데 저 처음 유튜브 할 때부터 애독자시고 서로 이 댓글 교감을 많이 했습니다. 그 아이들도 뭐 제 영상 좋아한다 하시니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시청자, 애청자분 중에 한 분이세요. 근데 그분들도 들어오시는데 이제 안방으로 오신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있어요. 뭐 집을 얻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하더라고요. 뭐 에이전시 소개시켜 드리면 되는데 영어가 안 되시니까 이제 뭐 한국 에이전시를 찾아야 되겠죠. 근데 그런 거 미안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말레이시아 이 룰은요, 한국은 우리가 집을 얻으면은 이 세입자랑 뭐 집주인이랑 뭐 같이 돈을 내는, 복비를 내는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이 나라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세입자는 10원도 안 내도 돼. 집주인이 한 달치, 그 월세가 예를 들어서 1000링깃이야. 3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이 에이전시한테 1000링깃을 주는 거야. 그 에이전시는 한 달치 월세를 받는 대신 그 서류나 이런 걸 준비를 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이해되셨죠? 뭐 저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뭐 서류 작업 같은 건 좀 완벽하게 해야 되니까 제가 이제 뭐 굳이 바쁜데 그런 것까지 할 생각이 없고요. 그리고 크게 걱정할 게 없는 게 사기 같은 건 없어요. 왜냐하면은 한국같이 뭐 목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2 플러스 1, 2 플러스 1, 다음에 전기세 하프, 유틸리티, 전기세, 물세, 공과금에 대한 deposit 반달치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1000링깃짜리를 하면은 3,500링깃이 들어가겠네요. 2 플러스 1이죠. 그러니까는 3,000 중에 1,000은 첫 달치 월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한 100만 원 돈 들어가는데 뭐 100만 원 뭐 당해봐야 두세 달 그냥 버티고 살고 나오면 돼요. 스트레스는 좀 받지. 그러니까 전혀 걱정할 건 없다는 거. 그리고 뭐 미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연결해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지금 감사 이벤트 하잖아요. 그렇죠? 여기 식당 사장님들한테 돈을 지불을 하고 쿠폰을 사요. 그래갖고 이 쿠폰을 우리 고객님들한테 드리는 거야. 자, 돈 쓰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고객들도 기쁘지만 이 사장님도 기뻐요. 그렇죠? 저는 돈을 좀 썼지만은 요 고객님들이 기뻐가지고 이렇게 소개가 일어날 수도 있고, 이 사장님들한테도 뭐 10개, 20개씩 주문했으니까 이 사장님도 고마워하시니까 저를 도와주시겠죠. 저는 요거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에이전시를 이제 안방이든 뭐 학교, 아이들 학교가 어디냐에 따라서 거주지를 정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학교가 세이폴이니까 왕사마주가 가깝겠죠. 왕사마주나 안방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신 다음에 뭐 한두 시간이면 다 봐요. 처음부터 너무 길게 계약하지 마세요. 1년 1+1으로 계약하십시오. 그리고 좀 네고를 좀 치시고, 네고까지는 제가 못 쳐드립니다. 근데 딱 봐서 자기가 적당하다 싶으면은 콜 하시면 되는 거고, 선택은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근데 큰 돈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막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한국같이 뭐 억 단위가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보증금이. 그쵸? 그러니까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돼요. 제가 그런 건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안방에서 한 8, 9년 살았습니다. 솔라리스보다는 안방에 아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뭐 전화 한 통 하면은 다 전화번호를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 아, 저희 친척분이 오시는데 왜 친척분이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제 얼굴을 봐서라도 이렇게 사기를 안 치겠죠. 눈탱이를 안 칩니다. 친척분이 오시는데, 아니 구독자 이 정도면 뭐 먼 친척보다 낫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거짓말 치지 마라, 구라치지 마라 이런 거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편해. 야, 네가 뭔데 그래 오지랖 넓게 그렇게 하냐 이런 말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또 그분들이 제가 유튜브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겠고 뭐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지. 먼 친척분이 오시는데 제가 바빠갖고 그러니까 애가 학교가 세이폴이니까 왕사마주나 안방에 좀 좋은 집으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끝나요. 저도 솔직한 말로 여러분 직접 제가 집을 얻을 수도 있어요. 아는 사람 뭐 소개로. 그런데 귀찮아. 이런 서류 문제나 이런 거 다 하기도 귀찮아. 그럼 제 성격 그냥 대충 한단 말이야. 그까지 돈, 100만 원, 150만 원, 제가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내 돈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이제 집주인이 다 내는 거니까 전혀 걱정 없이 오시면 된다는 거. 5월 초에 오신다니까 아직은 안 알아봤습니다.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뭐 제가 없더라도 저희 집사람한테 얘기하면요. 저희 집사람은 안방에서 영업을 8, 9년 했던 사람이니까 두루두루 사람들이 한 다리 건너면 다 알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아주 깔끔하게 잘 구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결론은 뭡니까? 이 세입자가 갑이란 얘기야. 이해되시죠? 세입자가 돈 들어갈 게 없다는 얘기야. 세입자가 돈을 내면 거기서 한 달치를 집주인이 에이전시한테 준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굉장히 심플하죠? 그리고 큰 돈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 뭐 뜯길 일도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 저도 처음에 와서 그랬어요. 이거 막 한국 생각하니까 한국 생각이 있는 거야. 그래갖고 막 그랬는데 살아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거 가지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그랬어요. 처음 왔을 때 영어가 안 되고 뭐 낯선 땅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렵더라고요. 검색해 보세요. 인터넷 검색해 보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마이 말레이시아 들어가셔가지고 물어보시면요, 그 고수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 말레이시아 가셔가지고 물어보시거나 도움을 청하시면은 다 도와주시는데 뭐 저만큼 신뢰가 있다는 말은 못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뭐를 하실 때도 두세 명한테 물어보시고 결정을 하십시오. 시세가 괜찮은지. 예를 들어서 저희 가게를 인수를 한 예로, 근데 가게세가 얼마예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한 달 들어가는 가게세를 봐야 되겠죠. 저희 가게는 솔라리스 최저가입니다. 딴 데 가서 물어보세요. 보통 7,000, 8,000 링깃 해요. 근데 저희는 4,000 링깃입니다. 답 딱 나왔잖아요. 그쵸? 4,000 링깃. 어? 저렴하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물어보는데 돈 안 들어. 아, 저희 가서 어떻게 물어봐? 미용실 와서 머리 한번 깎으면서 물어보면 다 얘기해 주고요. 식당 가서 밥 한 끼 먹으면서 사장님한테 정중하게 물어보면 웬만한 건 다 말씀해 주세요. 그렇다고 뭐 그 사장님들이 우리 가게 사정이나 이런 거 모르시겠지만 그 가게 가게세가 얼마냐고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그런 것도 어려울 수 있어. 신뢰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건 우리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유도리 있게 기분 안 나쁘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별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가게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노이즈 마케팅을 제대로 탔습니다. 노이즈 마케팅. 뭐 제가 속상해요 말레이시아 속상한 일 생겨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노이즈 마케팅을 많이 탔어요. 근데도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이 더 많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생업과 관련이 돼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던진 돌멩이 하나에 깨구락지를 맞아 뒤집니다, 여러분. 요즘 다들 힘들잖아요, 여러분. 힘든 시기고, 요즘 다 힘든 시기예요, 솔직히. 자영업자들, 저희 같은 경우도 꾸역꾸역 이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좋은 일 좀 많이 하려고 하고 그러는데, 그런 일을 딱 겪으니까 여러분, 차갑게 식어버려요. 열정이나 마음이.
그리고 내가 이런 꼴 당하려고 내가 이런 일 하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또 한편으로는 뭐 그까짓 거 한두 명 때문에 내가 이렇게 속상할 일도 없다 이런 생각도 들지만, 그 한두 명 정도는 때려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 아, 너무 미워요. 나쁜 사람들이야. 근데 세상은 넓고 쓰레기들은 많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렇게 삭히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쉬는 날이었는데 하루 종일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글을 내릴까 하다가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면 뭐 동정표도 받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동정표 좀 받아가지고 그거 보시고 또 아유 원장님 불쌍하다고 좋은 일 많이 하시는데 불쌍하다고 또 오셔갖고 빠마도 해주시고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럼 저는 더 잘해드리고 하려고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는 뭐 저 같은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도 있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4월 1일 날 어떻든 간에 이제 국경문 열리고 하면은 아 이제 뭐 많이 물밀듯이 들어올 것 같아요. 제가 뭐 바빠지면 못 도와드려요, 저도. 근데 전화번호 드리고 이러는 거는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100% 믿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이런 말씀 드려요. 저는요, 여러분, 제 영상이고 제 채널이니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그런 소개를 해갖고 단돈 1링깃 하나라도 제가 이득을 취하거나 커미션을 받는다? 전 제 영상 폭발합니다, 진짜. 제가 그만큼 제 양심의 값이 좀 비싼 놈이에요, 여러분, 저는. 그러니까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고요. 근데 몰라, 또 그 사람이 어떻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웬만해서 그런 일이 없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 때는 제 탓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 그분들한테 부탁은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이 그 중간에 낀 분이 아, 이 사람이 좀 뭐 그래. 그러니까 서로 매너껏 하지만 100% 믿지 말란 얘기예요. 아셨죠? 근데 90%는 믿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아, 이 정도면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뭐 한 군데 보고 계약하지 마세요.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보고, 예? 결정하지 마세요. 집에 오세요. 그 다음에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검색. 예를 들어서 월세가 1000링깃이래. 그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다 적어가고 집에 오세요. iProperty.com에 딱 들어가갖고 비슷한 평수대나 층 딱 쳐보세요. 근데 거기서 뭐 700링깃이야. 그럼 하지 마셔야지. 그쵸? 제가 포인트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1200링깃이야. 근데 1000링깃이면 싸게 한 거잖아요. 그쵸? 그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뭐 저희 가서 눈탱이 맞았네, 뭐 말리TV한테 소개받아갖고 손해를 봤네, 이런 말 하시면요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아셨죠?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시청자 애독자분들은. 아셨죠? 제가 그런 것도 이렇게 다 사전에 이렇게 공지를 합니다. 이렇게 이게 다 증거 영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영상 찍다 보니까 이런 생각도 들더란 얘기예요. 아, 저는 진짜 양심적으로 진짜 오픈 마인드로 하는데 도와주고도 욕먹는 경우가 있더란 얘기예요, 여러분.
아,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넓고 아주 힘든 일은 많다. <laughs> 그래도 오늘도 웃으면서 아침 일찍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 말리 채널이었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아, 진짜 힘드네요. 솔직히. 왜 연예인들이 악플에 시달려갖고 자살하는지 알겠어요. 이게 네거티브 에너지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여러분. 마말에 글 올릴 땐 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여러분. 아, 우리끼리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끼리는, 우리 여러분과 저는 우리끼리는 좀, 예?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흐르는 물에 새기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 밉지만 그 악플 달고 막 쫓아다니면서 악플 다는 사람들 진짜 미워요. 진짜 왜 안 밉겠습니까? 진짜 앞에 있으면 뜯어 먹을 것 같아 진짜. 하지만 흐르는 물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뿌잉 뿌잉 뿌잉. 빵야 빵야 빵야. <laughs>